라칸 이런 건 뽀삐가 있으니까 대응이 된다고 생각한 것 같고.
오, 칼리애쉬인가요? 아니면 칼리가 top도 갈 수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예, 그러니까 원거리 서폿을 이제 원거리 서포터로 대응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말은 되긴 합니다.
분위기 후끈 달아오르게 만듭니다.
예. 이러면은 애쉬 칼리 bottom 듀오죠?
갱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사거리가, 그러니까 애쉬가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칼리스타의 그 W 패시브를 터트려주기가 굉장히 쉽거든요.
오, 오른이 미래다.
오.
예. 젠지와 광동, 광동과 젠지의 첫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다른 CC 챔피언들 존재도 그렇고 비에고에게 판을 깔아주기 위함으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일단 엘림이 성장을 잘하는 게 중요해 보이고 다행스럽게도 상대가 정화를 많이 강요당해서 성장하는 데 큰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bottom 쪽에서는 이 칼리스타 계약이 누구랑 할까도 많이 기대가 됐었거든요. 근데 애쉬를 계약을 해줍니다.
네.
상황에 따라서
미드 같은 경우에는 아지르가 시간 지났을 때 플레이하기는 좀 더 편. 오! 그냥 점멸을 썼어요?
오, 벌써 여기를 뛰어넘어
오,
네.
전멸?
요즘 피너 선수가 이동선을 매우 좋아하는데요.
오, 예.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칼리스타 애쉬가 공격적으로 라인전을 이끌어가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라인을 밀 수밖에 없잖아요. 생각지도 못한 타이밍에 뽀삐의 갱킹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LCK 첫 등장.
<laughs>
한때는 또 미포가 수년 전에 활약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예.
이거 혹시 벽 쪽으로 먹고 나서 마공점으로 넘어가면서 뒤에서 혹시
아, 렉사이가 오는 그
네.
예, 무빙을 봤을 때는
길이요?
지금
눈치챘어요. 뭔가 이상하다.
너무 없다?
뭔가 이상하다.
너무 없다? 물음표!
예.
왜 위에서 안 보이지?
네, 정글몹이 여기 없다.
그렇죠.
그쵸?
근데 이게 라인전 한번 나가야 되거든요.
피넛이 이제 너무 네,
근데 이제 옵니다. 그리고 넘어갔고
자, 칼리스타
빠지다가 가운데 맞고 밀었죠?
근데 악수를 맞았어요.
땡겨서
네!
그리고
테디 안 뜨고!
이게 친구 없거든요.
테디 안 뜨고 아,
와,
아!
잡았어요.
젠지
예! 떴고요.
마공풀 볼게. 가볼게. 칼리. 칼리 쪽 봐줘. 칼리 잡을만하냐? 나이스. 야, 게임 터졌다. <laughs> 야, 비에고 여기 있었어. <laughs> 야, 그러면 정글 그냥 끝났고.
마공풀?
뭔가 느낌 있는데요?
넘어갔나요?
예!
넘어가나요? 갔는데요?
넘어갔어요. 자, 이거
그리고 아, 이거 받고
넘어가서 자, 간다! 저기!
뽀삐의 다이브게 물론 비고
네!
그렇죠?
오는데 이게
한 명 땡기고 이거
순간이동까지 옵니다. 순간이동 와요.
delay 돼요.
그리고 룰러는 잡혔어요.
받아쳐야죠!
예, delay 됐어요.
룰러 잡혔어요.
예!
룰러?
룰러도 이거 잡힌 거 아닌가요?
네.
예.
그러면
이거는 광동 프릭스가 이득이죠?
그쵸? 들어갔다가 테디 두 명 교환?
네. 이번 턴에는 괜찮은 교환이 나왔죠?
그쵸?
맞습니다.
1대2인데
점화에 리산드라가 회복까지 들고 있거든요. 두 개를 더 들고 싸운다라는 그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전투 의지가 확실히 달라지겠네요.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러면 이거 먹는 겁니다.
근데 이거 강타치!
이거 못 잡아.
설마, 설마, 설마,
강타치!
막다.
설마.
아!
아니, 살려보내지 마라.
이거는
이거 리산드라 위험해요.
리산드라 위험하고요.
네, 페이트가 위험.
그리고
네, 도란 짱걸.
뽀삐가 이게 와,
도란 이거 아니
문제는 초비만 와요.
아니 또
게임이 또 찔러내고야.
아, 이거 초비인데요.
이게 어떻게 되는 아, 이거를 이야,
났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아,
문도 먹고 찔러내고 더블 킬 조비.
킬 조비.
아니, 아, 나는 거의 다 먹었는데.
아, 이게 그 T1이었나요? 오너 선수가 보여줬던 그 플레이가 똑같은 플레이가 또 나오면서
예.
보자, 얘들아. 내가 먹었어, 내가 먹었어.
아이고. 야, 나 죽을 만은 하다. 아니다, 살았다. 야, 먹고 빠질래, 저거? 야, 살려주기만 해, 살려주기만. 싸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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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대. 가보자. 너 먹어봐, 너 먹어. 야, 어제 오너처럼 먹어.
<laughs>
이래서 정글, 전령.
딱 얘기해야 돼요.
이상해져가지고요.
예. 여기서 피너시 또 벽.
요것도 오른벽
아,
데미지가 충분하진 않을 것 같은데 이게 툭툭 밀어내면서 bottom에서 그러면 광동이 뭔가 액션 취할 수 있나요?
신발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그래도 미드라도 근데 정화가
자, 이번엔
근데 이거
있어요.
성불했고, 밀어내는데 실패.
네. 예.
정화가 있어요.
네.
그리고 길을 못
뽀삐가
위쪽
막았고 그래서
날렸어요.
날려버렸어요.
그리고
좌측 담장 그리고 top에
날려버렸어요.
위에서
솔로캐
도란. 와, 그리고 피너지 토미를 살렸죠 결국은요. 기가 막힌.
이죠.
네.
그렇습니다. top에서 아까 도와주고 갔었는데 와, 한 번 접은 저 헛발질이 기가 막혔네요.
이거 포탑 건너갑니다. 와.
이야, 도란.
야. 그리고 미드 쪽에서도 이런 메이킹을 만들고 싶은데 정화가 있고 심지어 뽀삐가 뒤쪽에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이번에 정말 때는 <laughs>
와. 좌측 담장.
그리고 숄더 태클로 밀치기까지.
그렇습니다. 와, 모든 맘대로 하지 마라.
그러니까 괜찮은 라인. 그래서 급해진 광동 프릭스가 뭔가 플레이를 만들기 위해서 깊게 들어오는데
야, 이거 어떻게 되는
이거
엘림.
거죠?
나를 부르면서
네, 화살.
그렇죠. 그리고 리산드라 등장하고 위쪽 레나타.
뽀삐가 되고요.
네,
레나타 궁을 많이 뒤집어 쓰긴 했어요.
네, 근데 일단 레나타
리엔즈,
자, 또
살았고요.
리엔즈, 폭탄목걸이.
리엔즈가 이게 그리고 나르가 넘어오거든요.
그리고 역보.
아, 막다.
네, 이거는 그래서 테디가
오, 집어 던졌는데요.
앞으로 이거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이거
어차피 싸워야 된다.
없는 거예요.
하지만 뽀삐가 안 될 말씀.
젠지.
없다.
맞습니다.
나이스! 후! 너무 좋아. 야, 나를 bottom 가.
<laughs> 그렇죠.
요즘 젠지 경기력이 시원시원해요.
예. 자, 그럼 도란 한번 끝.
그래서 이거라도
자, 예.
열?
엣지. 아, 뭘 맞아야죠.
이거 어떻게 하지? 미드도 지금 나르가 들어올 생각인 것 같은데.
예, 돌려 날려버립니다.
야,
도란, 아, 네. 한 명 날렸고요.
2차까지 가져갑니다. 와.
여유, 아쉬워야지 경기가 7,900 8천 차 벌어지겠습니다.
이거 승부수 한번 던져야 될 것 같은데요?
예, 화살 꺼져 맞췄는데,
던져요. 네, 근데 문제는 헤르메스의 신발.
근데 여기서 누가 더 들어갈까 했을 때 잠깐 정지됐어요.
예,
손은 아무도 못 들었죠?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리엔즈를 맞췄는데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근데 오히려 그래서 오히려 아니
예, 바로 옆에 있는 벽돌.
와, 아니 피넛?
칼리스타 있어, 칼리스타.
이거 뭐 땡기긴 했는데
네, 칼리스타가 살려주고요.
젠지 입장에서 그냥 한번 던져보는 거고요.
글쎄요.
네네.
예.
이것도 이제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안다.
그렇죠.
가는 게 맞는 건가?
네.
도란 리엔즈가 예, 정조준 화살 빗나갔고요.
가는 게 맞긴 맞거든요? 오, 점프로 넘었어요 그냥.
예, 여차하면 적성에서 풀어요.
그리고 다 지칩니다. 다 지칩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안 치는 척 하다가.
그래도 또 발견했습니다.
와. 자, 근데 젠지는 상대편 오는 것도 보고 있습니다. 메가나르 일보 직전.
이게 턴이 아직 끝난 게 아니라서 긴장을 늦추면 안 돼요.
예.
맞습니다. 이거 미드 웨이브 그대로 끌고 들어갈 수 있는 젠지고 나르가 붙으면서 오히려 바론 쪽 압박을 해볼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나름 광동 프릭스의 대처가 좋았습니다.
네.
게임이 거의 막 10분, 15분 동안 젠지가 계속 뭐 왼펀치, 오른펀치 날릴 건데 그걸 다 파악하고 전부 피하면서 시간을 끌어야 돼요.
아.
전부 피하면서 카운터 펀치를 또 날려야 됩니다. 한 3번 정도.
네, 때때로 날릴 수도 있어야 돼요.
네.
까지 찍었네요.
네.
장떨랑 마치고, 어이구.
이런 거 계속 오래 지켜야 됩니다. 광동 프릭스.
예. 타워 이거 아, 혼자서
근데
어?
지킬 수 있나요?
근데
이게 2단으로
자꾸 밀려가요. 자꾸 밀려가요.
지금 잘못하면 3단으로 넘어갈 뻔했어요.
예.
문제는 데미지 딜링을 해줄 수가 없어요.
어? 자, 한번 뛰었는데
둘이 들어가도.
예, 호응은 좀
등,
그리고 던져주는
어렵고요.
와우!
와우!
살긴 살았어요. 그러니까 초비가 15로 어휴 상대편한테 미드보다 지금 많고요. 여기서 피넛! 아, 근데 피넛이에요.
네.
아, 뽀삐.
그래도 이렇게 체력을 좀 빼면서 어떻게든 상대가 쉽게 바로 정글러가 물리는 거
근데 엘림이 물렸다. 엘림.
네.
위험하죠. 네. 최대한 잘 빠져야 됩니다.
그래도 애쉬가 쏘긴
어?
네.
했는데 연계가 또 안 돼요.
네, 이게 글쎄요.
아, 지금 이즈는 이제 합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란이 메가나르 타이밍에 메가나르 타이밍?
예. 자, 묶어놓고 벽에다가
그렇죠?
옮겨서
짱돌.
그리고 리산드라?
시 연계. 자, 점멸도 있는데
아, 도망갈 수 있나요?
네.
진짜 살긴 살았습니다. 이즈는 미드.
계속 예, 나름 어떻게 잘 살아가긴 하거든요.
예.
그러면 이번 타이밍에 혹시 상대의 궁극기가 없을 때 한번 걸어보나요?
아, 골랐고요. 아, 광동 쪽에서.
와, 네. 아 근데 젠지가요, 움직임이 가벼워요. 어떤 상대를 무는 과정에서 무게를 많이 실지 않고요, 살짝씩 때리면서 보일 등도 나름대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궁극기도 웬만한 거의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절대 어느 한 시도를 할 때 거기에 올인하지 않아요.
아, 그렇군요. 아, 이번에 오,
그리고 리산드라.
린다르.
그리고 애쉬가 그리고 아,
아, 이거 그래도 마무리해줘야 돼요. 잡아줘야 되거든요.
생존 안쪽에 광란.
적대적 응수가!
와, 레아 잡으면 완전 대박.
네, 법이 와요.
그리고 문제는
그리고 도란이 지금
네,
리산드라가 없었어요.
살았죠? 그러니까 지금 광동이 여러 가지 따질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나온 상황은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건데 역시 어렵네요.
아, 그렇습니다. 아, 한 명 잡기가
바론 둥지하면 리산드라니까?
맞죠?
리산드라의 좋은 기억이
아, 얼마 전에 나왔죠?
아, 근데 이게
그리고
담원기아 맞췄고요.
거리가 멀어요.
뒤로
그리고
아, 근데 이게
빠져고 리엔즈. 자, 리엔즈
리엔즈라도.
바론은 너무 가고요.
폭탄 목걸이.
리엔즈?
폭탄 목걸이.
이거는 죽었어요.
자, 예, 죽고.
예, 이거는 빠지면 되죠. 네.
예, 미안 리엔즈.
역으로? 한 번 더 보자?
그리고 파이프 올라오면서?
한 번 더 보자?
근데 문제는 여기 더 이어지진 않아요.
아, 광도전. 그러면 리엔즈 한 명 주고 바론을 먹고 끝.
아, 리엔즈 입장에서는 뭐 내가 희생했다? 이렇게 말해도 인정인 상황이고요.
예.
초시계를 잘 썼으면 살만했을 것 같기도 한데, 예, 뭐 이거는 애교죠.
<laughs> 그러게요.
예.
야, 그쵸, 예.
해프닝.
그리고 호잇.
여기서 호이시.
아, 이 드래곤 준비하는 과정에서 시야 잡아 나왔다가 병사 하나가 지금 챔피언급이거든요.
아, 네.
예.
와, 그렇군요. 좀 찔러대고 있습니다, 벌써.
그리고 피넛은 무서울 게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앞으로 들어가는 모습이고요.
예. 자, 1분 내로 끝낸다.
분.
그러면 광동 프릭스
포탑
네,
반격해야 돼요.
툭툭 툭툭.
반격해야 됩니다.
이제 다음 웨이브 또 몰려옵니다.
네, 네. 자, 쌍둥이 하나 오른쪽도 날아가고요.
누군가는 결단해야 되는데
초비의 왕의 군세가 지금 몰려들고 있어요.
네, 자 그럼 초비가 언제쯤 한번 달려들어요?
아, 되게 기아
와, 룰러
와, 앞라인
무너졌어요.
학살전.
그리고
그래도 도란
하나,
도란 폭탄 목걸이
목걸이 해제.
목걸이
목걸이 해제.
와,
와,
그런데요.
똑딱 해제가 됐어요.
깨면서 또다시 20분 30분 안정 다 저리 가 넥서스 깰 것 같죠? GG 보였고요.
제제.
포스트 게임입니다.
아, 도란의 딜량 그리고 초비의 룰러 다 정말 잘해줬고 아무래도 초반에 피넛도 역할을 제대로 잘해줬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그냥 골드 그래프가 모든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뭐 꺾인 흐름이 크게 보이지가 않았거든요.
지금 빨간색 점이 없죠?
네.
그렇죠.
예.
아, 새로 여기만 이 피넛 지휘자의 지휘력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광동 프릭스 입장에서는 그나마 전령을 챙겼더라면, 그러니까 그나마 그 전령을 챙겼더라면 어찌저찌 한 번이라도 싸웠을 텐데 그것 뺏기면서 너무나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네, 어제.
켜서만 치지 마.
아, 우리 이미 퍼졌다.
얘네가 무조건 건다. 받아치기만 하자. 한 번 들어갔고. 오른 나이스.
오래 잡았어.
위에 타워. 여기 싸움 봐야 돼.
어, 죽었다.
살릴 수 있나?
와, 살았네?
까비.
살았어, 내가 살렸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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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 싸워. 까비.